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사사기 18장 27절에서 31절까지 말씀인데요. 같이 우리 길지 않아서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단 자손이 미가가 만든 것과 그 제사장을 취하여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걱정 없이 사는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그 성읍을 불사르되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 성읍이 베드르홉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시돈과 거리가 멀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었음이더라. 단 자손이 성읍을 세우고 거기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에게서 태어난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그 성읍을 단이라 하니라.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라이스였더라. 단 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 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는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과 이렇게 좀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네, 솔직히 뭐 건강을 조심한다고 해도 내 맘대로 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하지만 우리 서로의 건강을 위해서 또 중보도 해주시고요. 또 격려도 해주시고 또 회복을 위해서 또 기도를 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학창시절 때 얼마나 공부를 잘하셨는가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계 문명 4대 발상지가 어디일까요? <laughs> 자, 무슨 문명이죠? 첫 번째? 잉카? 네, 잉카. 네, 잉카는 아니더라고요. 네. 첫 번째 어디죠? 가장 가까운 중국에 있는 가장 우리 젊은 전도사님들 고등학교 졸업한 지 얼마 안 되신, 10년도 안 되신 전도사님. 아, 10년 됐나요? 네. 황하 문명이 있죠. 황하 문명. 네, 양쯔강 유역에 황하 문명이 있고, 두 번째, 네, 이집트 문명이 있죠. 네, 이집트 문명. 그리고 세 번째, 유프라테스 강과 인더스강 주변에 있는 인더스강 문명이 있죠. 그 다음 마지막 하나 더 어딜까요? 메소포타미아 문명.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다 아시죠? 아시는데 지금 저한테 지금 안 알려주시는 거죠. 네, 이렇게 네 개의 문명지가 있습니다. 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잘 보세요. 지금 황허가 아니라 황하강인데 황하 문명, 인더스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집트 문명. 네, 고대 문명지죠. 그렇죠?
지금 이 나라를 보면 여기는 중국이고요. 여기는 파키스탄과 인도가 있고요. 여기는 여러 나라가 있어요. 뭐 이란도 있고 쿠웨이트도 있고 이런 나라가 있고 여기는 이제 이집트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나라들이 오늘날 어떠한 영향력을 미치는지. 네. 강대국이라고 할 수 있는 나라는 굳이 따지면 뭐 요 나라 정도? 네, 되겠죠. 근데 다른 나라들은 그렇게 이 화려했던 문명과는 달리 요즘에는 그렇게 막 네, 선진국이다, 네, 소위 말하는 G7이다라고 할 수 있는 나라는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문명 발상지는 여기에는 뭐가 발달이 돼 있었냐면은 뭐 글자라든가 문자라든가 뭐 금속 기술이라든가 또 이 도시국가로서의 그 면모를 갖추거나 상공업이나 아니면 또 종교도 여기 발상했던 종교 발생지기도 했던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주변에 강이 발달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모였고 그 사람들이 모여서 문명을 이루어 가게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찬란했다 하더라도 지금의 이 찬란함이 유지가 되나요? 네. 단지 그냥 박물관이나 아니면 고대 유적지로서 이 모습은 갖추고 있지만 지금도 여전히 이곳이 문명의 발상지며 문명의 화려한 곳으로 우리가 지금 인정하고 있지는 않다라는 말입니다. 자, 왜 그러면 이것이 그랬을까? 과거에 찬란했던 것이 미래도 찬란해야 된다라는 이런 법은 없지요. 오히려 반대로 과거에는 찬란하지 못했지만 지금은 더 각광받는 곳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마치 오늘의 말씀에 나오는 이 단 지파가 그런 모습들이었어요. 단 지파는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한 지파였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지파가 사라져버렸어요. 왜냐하면 이 계시록 말씀에 보게 되면 이 12지파의 이름 중에 이 단지파만 기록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한번 볼까요? 요한계시록 7장 4절 8절입니다. 함께 읽게요. 시작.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요 루벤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갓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아셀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므낫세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시므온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레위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스불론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요셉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베냐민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라. 아멘.
여기서 보이지 않는 지파 그리고 보인 지파가 있죠. 어떤 지파인가요? 원래 이 마지막 요셉 지파는 두 개의 지파로 나눠졌잖아요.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로. 근데 므낫세 지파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 요셉 지파는 어떤 지파예요? 에브라임 지파인 거죠. 자, 그러면 단 지파가 없어요. 그 대신 어떤 지파가 들어왔나요? 네, 레위 지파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이 단 지파가 이 계시록 말씀에 사라져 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학자들이 왜 이 지파가 사라졌을까? 네, 막 연구를 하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에서 그 해답이라고 할 수 있는 걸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단지파는요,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동서남북으로 해서 세 개 지파씩 묶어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가장 인구가 많은 지파가, 자, 여기에서는 이제 이 루벤 지파, 유다 지파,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 이 단 지파가 그 가운데에서 뭐랄까 그 캡틴 같은, 네, 그런 이들을 이끌어가는 그런 역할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12개의 지파가 진영으로 나눠져 있고 그 중앙에는 성막이 있었어요. 근데 이 성막을 걷고 이제 광야를 행진할 때는 맨 선봉장으로 누가 있었냐면 이 동쪽에 서 있는 이 세 개의 지파가 있었는데 유다 지파가 가장 선봉으로 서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선봉을 서고 그 뒤에 누가 따라요? 레위 자손들이 따르면서 성막을 그 하나씩 들고 성막의 기물들을 하나씩 들고 따라갔단 말이죠. 자, 그런데 맨 마지막 후미에 있는 지파가 이 북쪽을 향했던 이 단과 아셀과 납달리예요. 근데 왜 이들을 여기에 맡겼냐면 가장 앞이 강하고 그 다음 센 지파가 그 다음에 오는 것이 아니라 후미를 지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단지파가 그런 역할들을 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1차 인구조사 때의 인구와 2차 조사 때 인구가 달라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루벤은 시몬보다 약했잖아요. 근데 많아졌어요. 그래서 루벤이 여기 선봉장이 되었고요. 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하게 유지되었죠. 근데 단지파도 마찬가지로 이 유다지파 다음으로 군사의 수가 많은 정말로 강한 그런 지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지파들이 이제 가나안 정복을 하고 나서 이렇게 땅을 분배를 받았습니다. 땅을 분배를 받았는데 단지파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네. 단지파가 요쯤에 이렇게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단지파의 문제가 뭐였냐면 가나안 땅을 배분했어요. 그럼 배분했으면 그것이 끝난 것이 아니라 뭘 해야 됩니까? 남은 그 가나안 족들을 다 몰아냈어야 됩니다. 정복을 완전히 완벽하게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단지파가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여기에 누가 있을까요? 여기 보시면 누가 있어요? 블레셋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블레셋에 의해서 계속 침공을 당하고 하다 보니까 이 단지파가 어디로 가느냐? 여기 북쪽으로 올라갑니다. 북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이 극심한 공격을 받아서 이 거주하지 못하고 땅을 분배받은 이곳에서 남아있지 못하고 올라가는 거예요. 새로운 거주지를 찾으려고 이제 정탐꾼을 5명을 선출을 해요. 선출을 하면서 그들에게 보냅니다. 그들을 땅을 보려고 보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한번 북쪽으로 보이시죠? 요 갈릴리 넘어서 요 보이시죠? 여기 단 요쪽으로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5명의 이 사람 정탐꾼들이 요 지역을 이렇게 막 가는 거예요. 근데 가다가 보니까 이 에브라임 산지에서 미가의 집이라는 이곳을 들려요. 근데 이곳에 어떤 누가 있었냐면 레위 사람 요나단이라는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이 사람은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모세의 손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레위 지파잖아요. 그럼 레위 지파면 이 사람이 어디에 있어야 될까요? 여기에 있어야 될 수 있어요. 여기. 왜? 실로가 회막이잖아요. 가나안 정복하고 나서 이 실로가 어떤 역할을 했냐면 하나님의 장막을 모셔둔 곳이 됐어요. 그래서 매 절기 때마다 이스라엘 지파에 있는 남자들, 20세 이상의 남자들은 이곳에 모여서 이 절기를 같이 보내야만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이 사람이 여기에 있지 않고 요 미가의 집에 있었던 것이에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미가라는 한 개인의 제사장이 되어버립니다. 그런데 이곳을 지나면서 이 5명의 정탐꾼이 제사 행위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집을 찾아갑니다. 그러면서 이 5명의 사람이 이 모세의 손자 요나단에게 물어봐요. 야, 우리가 지금 이제 새로운 땅을 차지하려고 찾으러 정탐을 하러 가는데, 야, 이 정탐이 잘 되겠냐 안 되겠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제사장에게 물어보는 것처럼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자신의 형통의 여부를 하나님께 한번 여쭤봐서 한번 답을 달라. 네, 꼭 뭐 같죠? 점쟁이한테 찾아가고 잘 될 거냐 안 될 거냐 점치는 거랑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서 이 레위 제사장이 뭐라고 하나, 레위 사람 요나단이 뭐라고 하냐면, 평안히 가라. 너희의 행하는 길을 여호와 앞에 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너희의 길을 형통케 하실 것이다 라고 대답을 해줍니다. 듣기 좋은 말을 한 거잖아요. 그럼 이 5명은 어떻게 됐을까요? 야, 기분 좋게 이제 정탐을 하러 가겠죠. 그러면서 이 지역으로 갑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과연 이 요나단이라는 이 사람이 정말 제사장으로서의 그 역할을 이 시간에 감당했었던 것이냐, 의문을 가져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함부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앞날의 형통을 선포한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자, 그런데 이상하게요. 이 5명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정탐지를 찾는데 이 라이스라는 이곳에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 그곳을 보니까 너무나도 좋은 땅인 것 같아요. 거기 있는 사람들도 악한 사람들도 없고 좋은 사람들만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야, 이것을 우리가 다음 정착지로 우리의 땅으로 하면 참 좋겠다 라고 하면서 성공적으로 임무를 마치고 단지파로 돌아옵니다. 단지파가 있는 이 지역으로 다시 돌아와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 이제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정예부대를 선별을 합니다. 600명이라는 이 정예부대를 선별을 해서 이 라이스가 있는 요 지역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가기 전에 무엇을 하냐면 이 에브라임 산지 요 미가의 집에 들려요. 들려서 무엇을 했을까요? 이 집에 가서 이 요나단에게 제안하는 거예요. 야, 당신은 여기 남아서 미가의 제사장으로 남을래? 아니면 우리 단지파의 제사장으로 남을래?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됐을까요? 이 미가가 그래? 너무 좋은데? 난 너 따라갈래. 그런 겁니다. 그러면서 이 미가의 집에 있던 이 미가의 신상과 드라빔과 에봇 이런 모든 것을 다 약탈해 갑니다. 제사장도 약탈해 갑니다. 그리고 나서 이 지파가, 이 단지파가 있는 요곳으로 같이 함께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것을 빼앗긴 이 미가는 어땠을까요? 너무 분하잖아요. 내 제사장이었고 내 에봇이었고 내 드라빔이었고 내 신상이었는데 이걸 다 빼앗겨버린 거예요. 그런데 미가는 어찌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한 사람이 지파를 이길 수가 있겠어요? 그냥 다 뺏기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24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이런 뺏긴 이런 것들을 나의 지은 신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단지파는 왜 이런 일들을 했을까? 왜 이 미가의 신상과 드라빔과 에봇을 가져갔을까요? 미가의 신당을 소유하고 있으면 이런 것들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될 것이다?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무엇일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기복신앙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들은 돌변하고 이것들을 약탈해 간 것입니다. 더욱이 어때요? 이것을 지니고 있는 사람이 미가가 아니라 누구예요? 레위 사람, 그것도 모세의 손자 요나단이래요. 그러니까 명분이 있잖아요. 야, 이를 우리의 제사장으로 세우자. 그리고 그를 영입한 거죠. 스카웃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라이스로 향합니다. 이 라이스로 향하죠. 그러면서 그 안에 그 땅을 손쉽게 정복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지역 이름을 뭐로 바꿔요? 단이라고 바꾸는 것입니다. 원래 그들이 주어진 땅은 이쪽이었어요. 그들이 가나안 정복을 통해서 얻었고 그 땅에서 해야 할 것들, 그 땅을 정복하고 다스려야 되는 곳은 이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버리고 어디로 갔어요? 이쪽 북쪽으로 갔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단지파는 뭘 간과했을까요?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잘 다스리고 그 땅을 정복해야 되고 그 안에서 생육하고 번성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버려버린 거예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사명을 버려버린 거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또 다른 곳을 찾으러 가려고 갑니다. 근데 여기에 있는 이 라이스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착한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 집에 가서 18장을 한번 읽어보세요. 아니 17장부터 한번 읽어보세요. 그럼 참 재밌습니다. 약간 화가 나기도 합니다. 예전에 제가 저희 큰아들 이름을 단이라고 지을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제 아는 후배 목사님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그거 안 좋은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랬더니 이름이 사라졌잖아요. 그러더라고요. 그들은 이 땅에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고 그 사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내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라이스라는 이 지역으로 가서 새롭게 단지파를 형성했던 것이죠. 이 단지파의 이주는 성공적으로 끝납니다. 그런데 이 정복 전쟁의 과정과 결과에서 이들의 신앙 상태가 얼마나 왜곡되어 있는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서 나오는 거예요. 30절하고 31절인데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단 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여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었더라. 네.
지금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 아까 그림 보시면 아시겠죠? 그 가나안 그 중앙에 실로라는 지역이 있어요. 거기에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회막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레위 지파 제사장들이 거기에서 제사를 지내고 있었다는 것이죠. 가나안 땅 정복 이후에 회막은 이들의 뭐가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신앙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그런 신앙의 중심지 역할을 감당해야 했는데, 그런데 단 지파의 경우 어떻게 되었어요? 단 지파의 경우 미가의 신당을 빼앗아가서 단이라는 그곳을 세우고 거기가 그들의 신앙의 중심지라고 이야기해버린 겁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심을 두시려고 친택하신 곳은 실로였습니다. 그곳에서 이스라엘의 신앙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이스라엘 신앙들이 흔들리지 않고 우상숭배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시고 율법을 제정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이스라엘 백성은 1년에 3번 이곳에 모여서 성소에 나와서 제사를 지내야 했습니다. 이 제사를 드리는 이유는 그거예요. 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야. 그리고 우리 12지파는 하나야. 이런 것들을 이 실로에서, 이 절기를 통해서 깨달아야 했습니다. 또한 무엇이었습니까? 열국 백성으로, 열국을 향해서 제사장의 나라로서 하나님의 사명, 그들에게 주셨던 사명들을 감당해 나가야 했던 것이에요. 그런데 단지파는 어떠했습니까? 그것을 버려버린 거예요. 이 신앙의 중심이었던 이 성막을 자신의 뜻대로 세워버리고 이 단이라는 이곳에서 자신의 신상들을 세움으로 말미암아 이 실로를 외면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숭배에 빠져버린 것이에요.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완전 우상숭배가 아니에요. 그렇죠? 혼합된 우상숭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신앙이 미신으로 전락해버린 것이죠. 이것이 원인은 뭘까요? 기복주의 신앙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지금 이 단지파가 하나님을 외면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향한 이 성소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잘못된 신앙의 동기를 가져버린 것이죠. 어떻게 해요? 야, 우리 땅을 이제 만들 건데 이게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안 기뻐하신지 물어보자. 그럼 일이 잘 돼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데리고 와요. 그리고 우리 제사장으로 삼아버리는 것이죠. 무엇을 버리고요? 이 신앙의 중심을 버려버린 것이죠. 하나님을 버려버리고 자신이 만든 것으로 하나님을 대신하게 했던 것입니다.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신앙을 이용하려 했던 것이죠. 그것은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욕심과 욕구 이런 것들을 더 구하고 찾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복을 받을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것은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우상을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각종 우상 형식들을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아까 미가가 어떻게 했어요? 신상을 만들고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어서 그것을 산당에 놓고 자기가 레위 사람을 들어와서 자신의 개인의 제사장을 삼는 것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그걸 단지파는 어떻게 해요? 또 그대로 가져가서 또 어떻게 해요? 이렇게 세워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한 사람에 그치는 것이 아니에요. 미가라는 한 사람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단 지파 전체에 그것이 미쳐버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문제가 더 심각해진 것입니다. 우리 사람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빈곤한 상태에서 억지로 이 신앙의 열심을 내려고 한다면 여러 가지 필요를 채워줄 그럴듯한 종교 형식들을 만들어 버린다라는 거예요. 잘 모르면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잘 알지 못하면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요? 정말 수박 겉핥기식의 이 지식을 가지고 있어서 누군가 사람을 고치려고 한다면 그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오늘날 우리 기독교가 기복신앙으로 변질되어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날마다 자라가야 되는 것이에요. 바울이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나는 신앙생활 20년, 30년 했는데 모를까요? 알죠. 근데 그것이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알 수 있겠습니까? 내가 50년 신앙생활을 하고 100년 신앙생활을 해도 하나님을 다 알 수 있을까요? 2000년 기독교 역사가 흘렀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아니요. 다 알지 못합니다. 내가 아는 일부를 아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 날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우리를 자라게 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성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자라가는 그 지식에 근거한 그 신앙의 삶을, 신앙생활을 우리가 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방법은 다른 거 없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 계시를 내려주십시오. 하나님 음성을 내려주십시오. 네, 이러다가는 평생 못 듣고 계시 못 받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도록 주신 것이 뭘까요? 바로 성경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근거함 없이 내 생각과 내 열심으로 하면은 이 단지파와 똑같은 모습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의적인 신앙생활로 말미암아 우상숭배로 빠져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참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요. 저희 신학교 다닐 때. 어떤 대학원 선배들은 그런데 그 저희 학교 뒷산에 신주단지처럼 산당을 모셔가지고 거기다가 담뱃불을 붙여가지고 향을 피운대요. 진짜인지 아닌지 못 봤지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뭘까요? 잘못된 신앙관 아니겠습니까? 신학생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짓을 한다고 하는 참 한스럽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나는 신앙생활 열심히 잘하고 있다라고 하지만 여전히 나의 자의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근거로 삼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수호신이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자라고 우리는 고백하고 하나님은 그렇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마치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들어 응답해 주시는 램프의 지니와 같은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 위함에 이루어 가시는 것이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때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세워갈 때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고 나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근거함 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 이것은 잘못된 신앙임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때문에 우리 날마다 하나님 말씀의 인도를 받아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매일매일 하나님을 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해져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뜻에 동참하고 그 뜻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나라와 그 하나님의 의를 삶에서 완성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가 구하는 것 구할 수 있습니다. 찾는 것 찾을 수 있습니다. 두드릴 때 열릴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저와 여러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단지파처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사라짐 당하지 않도록 정말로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맡겨주신 이 땅, 맡겨주신 우리의 삶의 자리, 기업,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교회 잘 감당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